자, 그 222페이지 1번에 보면 윗글에 밑줄 친 A와 C이 다른 거 그랬는데 It's hard to exercise in the right way. 자, it, to. 이 it을 보고 우리는 뭐라 한다 그랬어? 가주어. to 부정사를 보고 뭐라 한다 그랬어? 진주어. 자, 운동을 올바른 방식으로 운동하는 것은 어렵습니다. 야, 원래 이 문장, 가주어, 진주어 문장 이전의 문장은 어떻게 생긴 거야? 불러봐. To exercise everyday way, 아니 right way. 그 다음 뭐야? Is hard. 이 문장이었겠지? 이게 동사의 주어는 어떤 거야? To exercise. 그 다음에 hard가 보어였겠지. 근데 주어가 너무 기니까 뒤로 뺀 거야. 그래서 가주어, 진주어 문장. 이건 무슨 문제, 이건 무슨 용법이야? 무슨 용법? 명사적 용법이야. 이해갔어? 이건 명사적 용법이야. 그러면 1번부터 보지. I met Jack. 나는 잭을 만났습니다. 내 textbook을 빌려주기 위하여. 이건 무슨 용법이야? 부사적 용법의 뭐야? 목적이지. 뭐뭐하기 위해. 그 다음에 3번, 2번은 뭐냐? It of to. 이것은 뭐냐? 가주어. 이건 뭐야? 진주어. 그 다음 뭐야? 이거 의미상의 주어. 그 다음에 3번에 do you know? 너는 아냐? 무엇을 알아? 괄호를 아니. 괄호 봤더니 when 의문사 플러스 to 플러스 동사원형. 우리 이거 배웠지? 의문사 플러스 to 플러스 동사원형. 언제 시작할지, 테스트를 언제 시작할지 너 아냐? 이건 무슨 용법이야 그러면? 3번은 무슨 용법이야? 명사적 용법이 목적이니까 이게 목적어 know라는 동사의 목적어 자리에 들어갔으니까 무슨 용법? 명사적 용법이고 이 2번도 무슨 용법이야? 명사적 용법. 가주어, 진주어. 그 다음에 3번은 아니 4번은 무슨 용법이야? Isn't easy. 주어는 어떤 거야? To keep the day까지가 주어지. To 부정사가 주어 자리에 들어와 있네. 그 다음에 easy 이게 보어지. 매일 일기를 쓰는 것은 쉽지가 않습니다. 이건 무슨 용법이야? 명사적 용법. 5번은 뭐냐? It, for, to. 문제를 해결하는 것은 어렵습니다. 그 말이지. 이건 뭐야? 가주어, 진주어, for, her. 이건 뭐야? 의미상의 주어. 왜 여기 한 가지, 여기 동그라미 2번은 for가 아니라 of야? nice라는 형용사 때문에 그러는 거야. 성질 형용사 적어.
됐어? 자, 그 다음 2번 한번 보지. 2번. 밑줄 친 부분의 쓰임이 나머지 색과 다른 두 개는, 그 1번부터 동그라미 5번까지 그 명사, 부사, 명사, 명사 이거 분석 맞은 사람 손들어. 자, 2번 한번 보지. 잘했어. 밑줄 친 부분의 쓰임이 나머지 색과 다른 두 개는 그랬는데 Arabic is difficult to learn. 자, 아랍어는 어렵습니다. 뭐 하기에? 배우기에 어려운. 자, difficult 품사 뭐야? 형용사야. 그럼 이건 뭐냐? 부사적용법이 뭐야? 형, 용, 사, 수, 식, 뭐뭐 하기에 이렇게 해석하는 거야. 배우기에 어려움. 그 다음에 it's time to have lunch time. 원래 우리가 이렇게 한다 그랬어. It's time to say goodbye 이렇게 한다 그랬지. 뭔 말 시간이다. 야, 여기 to 부정사가 time이라는 명사를 꾸미네. 무슨 용법이야 이거? 형용사적 용법이야. 뭔 말 시간이다. 근데 이거 의문문 만드니까 어떻게? Is it time to have lunch yet?
이렇게 가는 거야. 아직 점심 먹을 시간 아니니? 그 말이지. Steve bought a house to live in. 스티브는 샀습니다. 집 한 채를 샀습니다. 집 한 채. 어떤 집? 살 집. 이렇게 가는 거야. To 부정사가 house라는 명사를 꾸미네. 이건 무슨 용법이야? 형용사적 용법이지. 살 때는 집 어디에서 사는 거야? 안에서 사는 거지. 이 전치사 in도 빼먹으면 안 돼. Tom has no money to buy music CDs with. 탐은 돈이 없습니다. 어떤 돈? 음악 CD를 살 돈이 없습니다. 이해가냐? 살 때는 돈을 어떻게 가지고 사는 거지. 어찌됐건 to buy가 money라는 명사를 꾸미네. 무슨 용법이야? 형용사적 용법이지. 그 다음에 5번에 보면 It isn't easy for foreigners to learn Korean. 자, 이것은 뭐냐? 가주어. to는 뭐냐? 진주어. For foreigner는 뭐냐? 의미상의 주어. 가주어, 진주어는 무슨 용법이야? 명사적 용법이지. 그러면 답이 뭐냐? 나머지 셋과 다른 거. 그러면 두 개가 다르다도, 아, 셋이니까. 이건 뭐야? 명사적 용법. 이건 뭐야? 부사적 용법. 차가.
됐어? 자, 그 다음에 그 3번 한번 보지. 3번. 밑줄 친 to read와 seem이 같은 거 그랬는데 One day, 어느 날 I was alone in the house, so I looked for something to read. 어느 날 나는 혼자 있었습니다. 어디에? 집에서 혼자 있었습니다. So, 그래서 I looked for. Look for는 뭐냐? 무엇 무엇을 찾다야. 나는 뭔가를 찾았습니다. 어떤 뭔가? 읽을 뭔가. 자, to 부정사가 앞에 명사나 대명사를 꾸미면 이거 무슨 용법이라고? 형용사적 용법이야. 자, 그러면 1번부터 한번 보지. 설명을 먼저 들어. Began 동사, leave 동사, 그 다음에 여기네. 자, 그는 시작하다. 이 began 동사는 to 부정사, 동명사 다 목적어로 취하네. To 부정사가 목적어 자리에 들어와 있네. 무슨 용법이야? 명사적 용법. 그는 살았습니다. 살아서 그 결과 몇 살까지 된 거야? 90살이 되었습니다. 이것은 있잖아. 부사적 용법의 결과야. A 해서 그 결과 B하다. 90살이 되었다. 그 말이야. 3번 He has no money. 그는 돈이 없습니다. 어떤 돈? 가방을 살 돈. 이해가냐? 자, 살 때는 뭐? 돈을 가지고 사는 거야. 그래서 to 부정사가 money라는 명사를 꾸몄네. to 부정사가 명사를 꾸미면 무슨 용법이야? 형용사적 용법. 그 남자는 달렸습니다. 그 남자는 달려서 그 결과 그 경주에서 우승하기 위하여, 단지 우승하기 위해서 그 남자는 달렸습니다. 그러니까 이것은 뭐냐? 부사적 용법의 목적. 이게 목적이라기보다 그 남자는 달려서 그리고 우승했습니다. 이건 잠시 좀 확인 좀 해볼게. 최고의 방법은 이다. 뭐야? 그의 조언, 그의 충고를 요청하는 것이다. 그에게 충고를, 조언을 요청하는 것이다. 그 말이니까 to 부정사가 보어 자리에 들어와 있네. 그럼 무슨 용법? 명사적 용법. 답은 뭐냐 그러면? 3번이 정답이네. 체크해봐봐. 됐어? 부사적 용법의 목적, 뭐뭐 하기 위하여 그렇게 해석하면 되겠네.
원래 우리 only to 플러스 동사 원형, 이것은 그러나 뭐뭐하다. 근데 그런 식으로 해석하면 그 남자는 달렸습니다. 그러나 그 경주에 우승했습니다. 말이 안 되니까. 4번 한번 보지. 4번 다 썼으면 다 됐니? 됐어? 덜 썼어? 자, 4번 한번 보면 밑줄 친 부분의 쓰임이 용법이 다른 하나는 그랬는데 I'm sorry. 난 대단히 유감이다. 너에게 어려움을 주어서. 자, 난 유감이야. 난 안타까워. to 부정사. 간접 목적어에게 직접 목적어. 너에게 어려움을 주어서. 이것은 뭐냐? 부사적용법의 원인이지, 원인. 뭐뭐 해서. 난 기뻐, 뭐뭐 해서. 난 슬퍼, 뭐뭐 해서. 이런 것들. They had no money. 그들은 돈이 없습니다. 그에게 줄 돈. 이 money 품사는 명사네. to 부정사가 명사로 꾸미면 무슨 용법이야? 형용사적 용법. She was upset. 그녀는 화가 났습니다. 왜? Find out the truth. 그 진실을 발견하고서 뭐뭐 해서. 이것도 뭐야? 부사적 용법의 원인이죠. 원인. 그 다음에 그는 충격 먹었어. 왜? 그 사고를 지켜보고서. 이것도 부사적 용법의 원인. 그는 흥분했어. 왜? 그 게임을 해서. 이것도 부사적 용법의 답은 2번이네. 자, 그 다음에 오른쪽 라인에 7번 한번 보지. 거꾸로 올라가지. 어법상 올바른 것을 모두 한번 골라보세요. 그랬는데 Howard is planning to study abroad. 하워드는, 자, 우리 plan이라는 단어, 이 plan이라는 단어는 뭘 목적으로 취해? to 부정사를 목적으로 취하는 거야. 자, 하워드는 외국에서 공부할 계획을 세우고 있는 중입니다. 그 말이지. 이해갔어? 이건 맞는 문장이네. Harris want. 자, 이 want라는 단어는 이 want, 그 다음에 hope, would like, 그 다음에 expect, 자, 이건데. 자, 이 want라는 동사는 뭘 목적으로 취하는 거지? to 부정사를 목적으로 취하는 거지. 그래서 어떻게 고쳐야 돼? want가 왔으면 뒤에 to 플러스 동사 원형 to drink 이렇게 가야 되지. 이게 동사, 이게 목적어지. 이해가냐? 그 다음에 이 hope라는 동사도 뭐? to 부정사를 목적으로 취하니까 이건 맞는 거네. 그 다음에 would like 다음에 to 부정사를 목적으로 취하네. 근데 동사 원형이 와야 되니까 여기 s 쓰면 돼, 안 돼? S 쓰면 안 되는 거야. 그 다음에 이 expect 이 to 뒤에는 동사 원형이 와야 돼. go가 와야 되는데 자, 이건 좀 설명을 해보지. 이 7번은 어떤 거냐면 이리 봐봐. 이건 주어, 동사, 목적어, 목적격보 5형식이야. 5형식. 근데 이 5형식 동사 자리에서 이 expect라는 단어 보고 있지, 이리. 기대하다 이 단어는 목적격 보어 자리에 뭘 요구한다고? to 부정사를 요구한다. 우리 이렇게 배워서 목적어가 목적격 보어하는 것을 기대하다. 근데 이 능동태 문장을, 이 5형식의 능동태 문장을 우리 수동태로 바꾸네. 능동태를 수동태로 바꿀 때 제일 먼저 하는 게 뭐야? 목적어가 수동태 주어로 내려오는 거고, 그 다음에 동사는 뭐야? be동사 플러스 pp 이렇게 오는 거야. be expected 이렇게 바뀌었네. 그 다음에 이제 어떻게 해야 돼요? 목적격 보어 내려와라 그 말이야. 그래서 to 플러스 동사 원형, 그 다음에 by 플러스 주어를 목적격으로 바꾸면 되지. 그래서 능동태를 수동태로 바꾼다 해도 이 to 부정사 절대 빼먹지 마라 그 말이야. 이해가니? 저거. 됐어? 자.